저는 사회문화 현상의 연구 방법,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양적 연구의 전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적 연구는 사회문화 현상은 자연현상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으므로 자연현상의 연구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연구가 가능하다는 방법론적 일원론입니다. 양적 연구의 기본 입장은 첫 번째는 측정과 계량화 그리고 통계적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입장으로는 사회문화 현상도 인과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문화 현상에 대한 일반화나 법칙 발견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연구자의 주관적 가치를 배제한 연구자의 주관적 가치를 배제한 과학적인 연구 방법과 절차 등을 사용해서 사회문화 현상의 연구에서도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연구 목적입니다. 양적 연구의 연구 목적은 사회문화 현상에 대한 그 사회문화 현상에 내재한 규칙성을 발견함으로써 일반화나 법칙을 정립하고 사회문화 현상이 발생하게 된 원인을 설명하거나 미래를 예측하고자 양적 연구로 사회문화 현상을 연구하고자 합니다. 양적 연구의 일반적인 연구 과정은 1번 문제 인식 및 연구 주제의 선정입니다. 여기서는 연구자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 가치가 있다는 것을, 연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주제로 선정하여서 연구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설 설정입니다. 가설은 연구 주제에 대한 잠정적인 결론을 제시하는 단계로서 변수와 변수 간의 관계를 논리적으로 설명합니다. 세 번째는 연구 설계입니다. 여기에서는 또 작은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첫 번째는 개념의 조작적 정의입니다.
두 번째는 세부 실행 계획 구상입니다. 우선 개념의 조작적 정의는 가설에서 등장한 추상적인 개념을 측정 가능한 개념으로 정의하는 것입니다. 추상적인 개념의 속성을 보여, 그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지표로 설정하거나 숫자로 설정함으로써 개념의 조작적 정의를 합니다. 두 번째 세부 실행 계획 구상은 연구 대상, 자료 수집 방법, 자료 분석 방법, 연구 기간 등 연구 진행에 필요한 세부적인 계획을 설계하는 단계입니다. 네 번째로는 자료 수집 단계입니다. 여기에서는 실제 현실에서 존재하는 경험적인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으로서 양적 자료의 수집을 위해 주로 질문지법이나 실험법을 활용합니다. 다섯 번째는 자료 분석입니다. 수집된 자료를 정리해서 분석하는 과정으로 주로 통계 분석 기법을 활용해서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관계를 파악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가설 검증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분석 결과에 따라서 가설의 수용 또는 기각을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결론 도출 및 일반화입니다. 여기에서는 연구 주제에 대한 결론을 도출하고 다른 상황에 적용 가능한 일반화를 정립합니다. 양적 연구에 대한 평가 및 비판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양적 연구의 유용성으로는 계량화 통계 분석으로 정밀하고 정확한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일반화된 법칙을 발견하는 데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한계로는 계량화하여 분석하기 곤란한 사회문화 현상 연구에는 적합하지 않고 행위의 주체인 인간의 주관적인 가치를 배제해서 연구를 함으로써 피상적인 연구에 그칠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질적 연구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적 연구의 전제는 사회문화 현상은 과학, 자연현상과 본질적으로 다른 특성을 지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연현상의 연구 방법으로 사회문화 현상을 정확히 연구할 수 없다는 방법론적 이원론입니다. 질적 연구의 기본 입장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연현상과 달리 사회문화 현상은 인간의 의지가 개입됩니다. 사회문화 현상은 이제부터 사문현상이라고 쓰겠습니다. 두 번째 입장으로는 사회문화 현상 연구에서는 인과관계, 인과법칙 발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황 맥락 속에서 규정되는 사회문화 현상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입장으로는 연구자도 사회 구성원이며 연구 행위도 사회문화 현상의 하나이기 때문에 특정 가치를 배제한 연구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기본 입장으로는 자연현상의 연구 방법과 달리 사회문화 현상은 상황 맥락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갖기 때문에 법칙 발견이 어렵고 일반화를 추구하는 게 무의미합니다. 질적 연구의 연구 목적은 행위의 주관적 가치 및 행위의 동기, 상황 맥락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사회 문화 현상에 대하여 심층적으로 이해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는 일반적인 연구 과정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문제 인식 및 연구 주제 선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연구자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주제를 선정합니다. 두 번째로는 연구 설계입니다. 여기에서는 연구 대상, 자료 수집 방법, 자료 해석 방법, 연구 기간 등 연구 진행에 필요한 세부적인 계획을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로는 자료 수집 및 해석입니다. 여기에서는 질적 연구에서는 자료 수집과 해석이 동시에 이루어지기도 하고 참여 관찰법이나 면접 등으로 자료를 수집하고 비공식 자료의 수집도 중시되기도 하고 직관적 통찰과 감정이입적 이해 기법으로 자료를 수집하고 해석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도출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개별적인 자료로부터 해석된 행위자의 주관적 세계가 갖는 의미를 종합하여 결론을 도출합니다. 질적 연구에 대한 평가 및 비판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적 연구의 유용성으로는 통계 자료와 같은 양적 분석 자료나 인과 법칙과 같은 단순화된 진술로 파악할 수 없는 사회문화 현상의 내면적 의미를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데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한계점은 정밀한 연구를 통한 연구 방법, 그 정밀한 연구를 통한 일반화나 법칙 발견에 적합하지 않고 연구자의 주관적 가치가 개입될 우려가 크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